OKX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테더를 구매해서 OKX 거래소로 코인을 보내줘야 합니다. 저는 오늘 업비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업비트에 로그인을 하시고 켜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위에 코인명에 테더를 검색해 줍니다. 테더를 클릭해 주시고요. OKX 거래소로 보내고 싶은 만큼 테더를 매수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시장가로 매수하겠습니다. 매수를 하셨다면 뒤로 가기 클릭하셔서 나오는 화면에서 입출금을 클릭해 주시고요. 확인. 테더를 클릭해 줍니다. 출금 클릭해 주시고요. 확인. 출금 네트워크 클릭하셔서 트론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확인. 출금 수량은 최대. 확인. 확인. 입금처 클릭하셔서 OKX 골라주시면 됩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OKX 주소를 써주셔야 하는데 이때 OKX로 가시면 됩니다. OKX를 켜시고 왼쪽에 Deposit Crypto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USDT 선택해 줍니다. 트론 TRC20 선택하시고요. 나오는 해당 주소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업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업비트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를 해주시고요. 출금 신청 클릭하시면 되는데 이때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입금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24시간 후에 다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니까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아니요 클릭해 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 카카오톡으로 인증하시는 게 편합니다. 확인 클릭해 주시고 이때 카카오톡으로 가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서명하기 요청이 오게 되고요. 서명하기 클릭하시고요. 개인정보 제3자 제공동의 클릭하시고 서명하기 한 번 더 클릭하시면 Face ID 또는 비밀번호 적는 칸이 나오게 되면 비밀번호 적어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다시 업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업비트로 오시면 해당 탭 나오게 되고요. 확인 클릭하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보통 5분 이내로 OKX로 출금이 될 겁니다.